뭐가 더 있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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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그 집이가 운전기사 아들이야.
먹네.
먹어?
먹었네.
먹었다고? 아니요.
입에 먹었는데?
짜고서? 그렇대 글쎄. 야, 근데 그게 또 그게 다가 아니야.
말 않는다 이러고 또 말을.
있어? 그 운전기사 숙소 뒤채. 무슨 그 그집 발살 같은 것들이 다 있대.
입만 댔다가, 입만 댔다가 뛰어.
먹어, 먹어, 먹어.
먹었어? 입에 뛰었어? 어? 앞니빨 약간 뛰었어?
응. 효원이 고구마 먹어. 혼자서 고구마 먹어.
오, 잘하네. 단단히 원청이 폴짜며. 내가 그 집에 있으면 안 된다고 몇 번을 말했어.
좋단다. 올라. 해봐. 맛있는가 봐. 응.
입에 고구마 들어갔어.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아, 이, 이 해봐. 이 해봐. 아, 입 안 벌려. <laughs> 입 안 벌려. 어? 입 안 벌려.
그럼 오 년 만에 만난 할머니나 삼촌이랑 조카를 길바닥에서 그 집에서 잠깐 만난 그렇게 죄야?
아, 해봐. 아, 해봐. 아. 아, 얼마? 이만큼 들어갔구만.
거기서 도둑질을 했어.
그럼 껍질 있는 건데, 효원아.
이만큼 이렇게 해서 이빨로 긁어가지고, 이렇게 이빨로 긁어서 이만큼 들어갔어.
그래서 지금 잘했다는 거야?
응?
엄마한테 우리 아빠는 뭐야? 어떻게 우리 아빠 생각을 조금 더 해?
응?
우리 아빠가 엄마 때문에 무슨 꼴을 당했는데 엄마 이러는 거 정말
맛있어? 어?
야, 단단아, 너 너 엄마한테 뭔 말을 그렇게 한다냐? 어, 너가 잘했다고 해서? 잘못한 거 맞아. 어디 그게 그렇게 죽을 죄요?
맛있어? 오, 먹었다.
어디 세상 인심이 이렇게 야박하다냐? 예? 내가 볼 때는 우리보다 그 집 사람.
어,